대한 연립방정식인데 이거는 이제 딱 보자마자 생겨먹은 모양이 아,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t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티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이는 제로의 두 근을 엑스와이라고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니까. 그럼 여기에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지, 그치? 여기, 여기에, 여기의 실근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영보다 작아야지 된다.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려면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럼 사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 그럼 없어지고 사에이가 칠보다 작다. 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는 사분의 칠보다 작다. 그러니까 정수 a의 최대값은 뭐 여기가 예를 들어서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데 사분의 칠은 여기 정도 되니까
일이에요.
음, 일이 되겠죠. 정수 중에 최대값은 일이 될 거다. 그래서 a의 최대값은 일.
그럴 줄 몰라요.
응?
저, 저 그럴 줄 몰라요.
무슨 소리야? 그냥 수직선 그린 건데.
그럴 줄 몰라요.
아유, 음.
그, 왜 까만 동그라미, 뭐, 안, 안 채워진 동그라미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솔직히 몰라요.
이거 는이 없는 거는 하얀 동그라미, 는이 있는 건 까만 동그라미.
근데 중요한 건요, 부등호가 언제 바뀌는지를 몰라요.
음. 여기가 음수일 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면 x는 이때 부등호가 바뀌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왜요?
이거는